김아중은 서울에서 태어났다. 그녀의 이름인 아중은 어머니가 지어준 것이며 아시아의 중심이라는 뜻이라고 한다. 김아중의 나이는 82년생으로 2022년 기준 41살이다. 20살 초반이었던 2004년 스카이 핸드폰 CF 모델이 첫 데뷔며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된 계기는 같은 해 MBC 예능을 통해서이다. 김아중은 학창시절 전교회장을 할 정도로 공부를 잘했다고 한다. 또한 수련회나 학교 행사 때 응원단장을 맡을 정도로 활발한 성격이었다고 하는데 그로 인해 친구들에게 늘 인기가 많았고 고등학생 때부터 연예계 활동을 준비했다. 하지만 배우인 지금과 달리 그녀는 원래 가수를 지망했으며 하루에 12개의 오디션을 보러 다녔고 결국 한 소속사의 제의를 받고 솔로 가수를 준비하게 된다. 그런데 이 솔로 가수 준비는 다름 아닌 성룡이 추진했던 프로젝트였다. 외국인이 발음하기 힘들다는 이유로 예명도 에이준으로 바꾸고 뮤직비디오까지 촬영했지만 소속사의 내부 사정으로 프로젝트는 무산되고 만다. 결국 데뷔가 물거품이 된 김아중은 고등학교 졸업 후 1년의 재수 끝에 동덕여대에 진학한다. 대학교에 진학함과 동시에 연기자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김아중은 CF, 드라마, 예능, 영화 등 활발한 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갔다. 김아중의 키는 170cm, 몸무게는 48kg이다. 늘씬하면서 최상의 비율을 가진 그녀의 포텐은 점점 터지기 시작한다. 데뷔한 지 1년인 2005년 영화 광식이 동생 광태의 주연으로 출연하는데 개인적으로 이때 이 영화를 통해 김아중을 보면서 봉태규가 너무 부러웠다. 하지만 김아중의 진면목은 1년 뒤 제대로 터지는데 바로 2006년 영화 미녀는 괴로워. 김아중의 대표작을 넘어서 2000년대 한국 로맨틱 코미디 장르를 대표할 정도로 엄청난 흥행과 이슈가 됐는데 영화뿐만 아니라 영화 속 OST 또한 엄청난 인기를 구가했다. 노래는 잘 부르지만 뚱뚱했던 주인공이 전신 성형을 통해 슈퍼스타가 되는 내용이다. 그래서 주인공이 어느 정도 보컬 실력이 됐어야 했다. 원래 주인공 후보로는 김태희와 전지현이었다고 하는데 인지도 없던 김아중이 오디션에서 노래를 부르자 기립박수와 함께 그 자리에서 바로 캐스팅된 거라고 한다. 원래부터 가수를 준비했었기도 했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상당히 매력적이었다. 원곡 가수의 OST는 물론이며 김아중이 부른 버전까지 영화보다 더 대박을 쳤다. 보통은 노래 부르는 장면에서 목소리가 비슷한 무명 가수들이 더빙을 하는데 김아중은 노래까지 완벽히 소화했던 거다. 미녀는 괴로워로 한참 인기를 얻고 있을 때 앨범 낼 생각은 없냐 라는 인터뷰가 있었다. 이에 김아중은 기회가 없어서 무대에 서지 못하는 무명 가수들이 많은데 인기 좀 얻었다고 앨범을 내는 짓은 자격이 없다며 발언했다. 김아중은 학구열이 높은 걸로 유명하다. 고려대 언론대학원 석사학위까지 받았으며 지도교수와 공동으로 논문까지 저술했는데 논문 준비를 위해 대학원생 100명가량에게 직접 설문조사를 했고 설문지를 작성한 사람들에게 문화상품권 10,000원짜리를 두세 장씩 줬다고 한다. 결과적으로 석사 논문을 위해 200만원 정도 쓴 것이다. 김아중은 연예계 활동을 하면서 몇 년의 공백 기간이 있었는데 이때 어학연수도 다녀오며 활발한 학문 활동을 했다고 한다.
김아중은 한 예능에 출연해 이상형이 손석희라고 밝혔었다. 이유는 섹시함과 푸근한 매력이 공존해서라고 한다. 김아중은 여태까지 열애설이 난 적이 없다. 자기 관리가 철저해서인 줄 알았으나 연애를 아예 해본 적이 없다고 한다. 하지만 그녀에겐 온갖 의혹들이 따라다녔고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은 사실들로 기사화되기까지 했다. 또한 2018년에는 갑자기 사망설까지 떠돌았다. 이에 소속사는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으며 법적 대응도 고려할 만큼 강경하게 대응했다. 이때 김아중은 활동을 안 하고 있었는데 사망설은 선을 넘은 루머였다. 확인된 바로 이 루머를 퍼뜨린 사람은 과거에도 다른 연예인의 루머를 퍼뜨렸던 악질이라고 한다. 김아중은 2011년 탈세 혐의로 조사를 받았었다. 4년간 신고한 소득 중 일부가 누락된 정황이 포착되었고 국세청의 세무조사 결과 6억 원의 추징금이 부과되었다. 하지만 6억 원이란 금액은 사실과 다르고 부풀려진 거라고 하며 세무대리인과의 의사소통 과정에서 착오로 발생된 문제라고 밝혔었다. 이에 대해 김아중은 소속사와의 결별로 인해 빠른 입장 표명을 하지 못했으며 이유가 어찌됐든 납세에 대해 본인이 직접 주의 깊지 않았다며 진심 어린 사과문을 발표했다. 하지만 김아중은 2007년 세무서에서 1일 명예홍보대사로 활동한 적이 있어 더욱 까였었다. 이후 부과된 추징금은 모두 완납했으며 이러한 논란에 대해 깊이 반성했다고 한다. 김아중은 작품을 고르는 안목이 탁월하다. 그녀의 매력과 연기력이 뒷받침되기도 했지만 여태까지의 작품들은 모두 평타 이상이었다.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그녀가 나온 영화나 드라마들은 괜찮은 작품들이 많았다. 여담으로 그녀의 드라마 명불허전을 넷플릭스에서 우연찮게 봤는데 상당히 재밌었다. 배우로서 김아중의 연기력은 작품에 잘 녹아들고 자연스럽다. 또한 김아중 특유의 매력은 독보적이며 그녀가 대한민국 탑급 여배우라는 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휴식기가 많아서 아쉬운 배우 김아중. 앞으로는 좀 더 좋은 작품들로 모습을 보길 기대해본다.